다음 뉴스 제목이 좀 재밌는데요. 오뚝이 오토바이 오케이. 뭐 555로 삼행시를 지은 것도 아닌데 이게 어떤 영상인지를 봐야 저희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미국의 한 벤처 기업이 만든 오토바이 영상입니다. 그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저게 지금 저희가 소개해드린 바로 그 해당 오토바이인데요. 한국 사람 같이 보이죠?
네. 이게 특히 남성분들이 오토바이에 대한 로망이 좀 있으실 거잖아요.
그렇죠.
저도 사실 그런데요.
네.
이 오토바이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차체가 그 금속으로 뒤덮여 쌓여 있고 또 핸들이랑 또 엑셀러레이터 또 브레이크 이렇게 조작을 가능하게 하는 이륜 자동차처럼 생겼습니다.
네. 예. 네.
근데 이게 좀 특이한 게 보시면 저렇게 달리고 있는데 어떤 충격에도 넘어지지 않는다고 해서 오뚝이 오토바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이게 예.
아마 이게 정면으로 부딪히거나 그러면 전복 가능성은 있겠죠. 근데 웬만한 약간 그 약한 그 충돌 같은 경우에 오토바이 굉장히 쉽게 넘어지는데 저거는 그렇지 않다는 그런 의미겠죠.
예, 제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네.
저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는 일단 무게가 360kg 정도 나간다고 합니다.
네.
이륜 자동차인데 지금 자막에도 나가고 있지만 이게 전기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쓰는 220볼트짜리 전기로 2시간이면 충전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아, 전기 오토바이네요. 예.
예, 한 번 충전을 하면 360km까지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360km요.
예, 그래서 정지 상태에서 속도를 시속 100km 정도로 내는데 단 6초밖에 안 걸린다고 해서 굉장히 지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네. 시속 0km에서 100km까지 주파하는 시간을 제로백 시간이라고 하는데 그게 6초뿐이 안 되면 거의 뭐 스포츠카 능가하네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올해 안에 지금 상용이 된다고 해서 저 영상이 지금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데 그 영상을 계속 보시다 보면 이 오토바이를 이렇게 작동을 시켜놓고 뭐 트럭으로 끌기도 하고 충격을 외부에서 가해보기도 하는데 전혀 이렇게 넘어졌다가 다시 일어나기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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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 부분이 궁금해요. 왜 저 두 발뿐이 없으면은 사실 굉장히 옆에서 밀면은 푹 쓰러질 것 같은데 왜 안 넘어지는 건지.
네. 네. 네, 저 내부에 어떤 장치를 해놨기 때문입니다.
예.
이걸 개발하신 분이 한국 사람인데요.
예.
데니얼 김이라는 벤처기업, 예, 한국계 미국인입니다.
한국계 미국인이죠. 예.
자이로 자이로스코프라는 장치를 오토바이 내부에 두 개를 이렇게 장치를 해놨는데요.
예, 예,
그 장치가 이제 선박이나 로켓에 균형을 유지하게 하는 그런 장치입니다.
예. 아, 네.
그래서 그 장치를 이제 오토바이 밑에다가 장치를 해놓는 바람에 이제 뭐 어떤 충격이나 외부에서 충격이 가해져도 다시 일어나게 만드는 그런 균형을 좀 잘 잡을 수 있게 하는 장치를 사용해서 넘어지지 않도록 만들었다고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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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김민지 기자 올해 안에 이게 상용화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올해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제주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전기차 굉장히 많이 보급 이제 시작하는 단계지 않습니까?
네. 예.
근데 저희 가장 궁금한 건 가격이에요. 가격이 얼마 정도 될 건지.
가격을 제가 알아봤는데요. 약 중형차 정도 가격이라고 합니다. 2,560만 원 정도. 네.
2,600만 원대네.
네, 2,600만 원 정도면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예.
하나 사도 되겠네.
하나 <laughs> 사서 타고 다닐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김민지 기자 저.
아마 정부 보조금이 주어진다면 2,600만 원보다 훨씬 낮은 가격에 구매를 할 수가 있을 텐데요. 이게 한 번 충전으로 360km까지 간다. 그동안 전기차가 가졌던 주행거리의 단점을 어느 정도 보완을 한 것 같습니다. 전기차보다 어쩌면은 전기 오토바이의 대중화가 더 빨리 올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전기 오토바이 소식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